안녕하세요. 모바일 닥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전문 상담사님을 모셔서 영상을 만들어 봤거든요. 혹시 종호 씨는 핸드폰 구매했을 때 기억나요?
마지막으로 했을 때 기억나죠?
네.
저는 조금 안 좋은 기억이었어요. 왜냐면은 눈탱이를 맞았거든.
눈탱이를요.
그냥 할인 받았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값 주고 샀어요.
제값 주고
솔직히 말하면 눈탱이는 아닌데 그냥 남들은 싸게 살 수 있는데도 나는 좀 비싸게 샀다.
그치.
그 정도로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면은 올바르고 정직하게 핸드폰을 사는 방법, 그리고 싸게 살려면 어떻게 사야 되는지 영상 보면 나오니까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고객님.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고객님. 이쪽으로 앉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우선 칭찬을 먼저 하셨어요. 인상이 좋다고. 인상이 좋다고 칭찬을 하니까 이렇게 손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낯선 공간에 와도 칭찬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잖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시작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둘이 솔직히 보면 여기 보면은 남자 대 남자잖아요. 조금 어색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근데 좀 그런 분위기를 조금 이제 깨고자 상담사님의 조금 노하우겠죠?
분위기를 좀 유하게 만들어 가려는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제가 상담을 받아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시작이 좋으니까 우선.
네.
다시 한번 봐볼게요.
뭐 어떤 거 때문에?
저 일단은 SK 쓰고 있는데 지금 5G로 한번 괜찮은 게 있나 한번 알아보려고.
네네. 5G로?
네.
지금 쓰고 계신 기계는 그러면 LTE 모델이신 거예요?
네, 지금 LTE 모델 쓰고 있어요.
혹시 사용 중인 모델이 어떤 거예요?
지금 S10e.
S10e.
네, 사용 중이에요.
근데 이거 전문 상담사님이랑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왜 지금 쓰고 있는 모델이 뭔지 그런 걸 왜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죠. 왜냐면은 모델만 알아도 출시일을 알고 그렇게 되면은 2년이 안 된 거는 대부분 다 2년 약정으로 하시니까 출시한 날이 2년이 안 됐다는 거는 위약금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조회를 하기 전에 아, 고객님이 어떤 핸드폰을 쓰시고 위약금 좀 어느 정도 나오겠구나 이것만 파악이 되는 거죠.
네. 어느 정도는 조금 파악이 되는구나.
그러면 뭔가 상담을 조금 쉽게 풀어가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한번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쓰는 걸 알아야지 고객님이 아이폰을 원하는지 갤럭시가 좋은지 그런 것도 막 여기서는 5G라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이폰은 지금 5G가 없기 때문에.
네. 그럼 아이폰은 아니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딱 오겠죠. 갤럭시 위약금 있고 그러면 어떤 기종들이 추천되면 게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알겠습니다.
아직 약정이 종료되고 이런 건 아니시겠네요.
네, 조금 남았어요.
근데 뭐 어떤 점이 불편해서 바꾸시려고 하는 거예요?
5G 새로 나왔다고 하니까 좀 좋은 걸로 한번 써볼까 해서.
저희가 손님이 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제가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왜냐면은 저희가 번호랑 이제 손님이 사용하시는 패턴이나 이제 뭐 사용량 이런 거를 봐야 좀 더 저렴하게 컨설팅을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 확인만 번호만 한번 알려주시고.
네.
조회를 하는데 무슨 조회를 하는 거죠?
대부분 고객님 이제 사용량이나 뭐 이런 거 조회하겠죠, 당연히.
사용량?
그렇죠.
어떤 사용량? 그게 뭐 조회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데이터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몇 기가 사용하는지, 통화는 몇 분 하는지 이렇게 나오고, 뭐 월 요금, 요금제 뭐 쓰는지, 위약금이 있는지, 단말기 할부금이 뭐 남아 있는지, 아니면 결합이 묶여 있는지 이런 걸 알면 오히려 더 정확하게 이제 판매사가 컨설팅을 해주기가 쉽죠. 그래서 아마 조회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조회를 하는 게 좋은 거네요.
좋은 거죠.
네.
왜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사는 입장에서도 저도 몰랐던 거를 제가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저도 몇 기가 쓰는지 잘 몰라요.
아, 나 위약금, 그렇죠. 그러니까 요금제 이제 선택하는 것도 이제 폭이 커지겠죠. 내가 얼만큼 쓰는지를 아니까.
그치, 그치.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지금 고객님 사용량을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데이터 사용량이 좀 굉장히 많은 편이세요. 요즘에 이제 좀 20, 30대 분들이 워낙 그 미디어 쪽이나 활용도가 높으셔서 데이터 사용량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지금 요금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하셨던 거랑 비슷한 걸로 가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가시는 게 좋고 모델 같은 걸 따로 보셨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모델이 있으신가요?
뭐 당연히 최신기죠.
최신기죠. 제가 추천해드릴 만한 모델은 이제 S20. 지금 사용하시면서 뭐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거나 뭐 다른 불편한 사항은 없으세요?
그런 건
지금 가족결합 같은 경우도 받고 계시고 일단 SK에서 SK로 기기 변경하시는 방안이 좋아요.
네.
왜 그러냐면
SK에서 SK 기변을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건 알거든요.
네.
통신사를 이동하면 더 저렴해진다고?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근데 왜 이분은 그냥 기변을 얘기를 하셨지?
지금 LTE에서 LTE 가는 거는 기변을 하면은 별로 안 좋다고 들었어요.
네. 뭐가 안 좋아?
그러니까 좀 더 저렴하게 못 산다는 거죠. 통신사 이동을, 그쵸.
지원금이 안 된다.
통신사 이동을 할 때보다 조금 더 금액적인 부분이 조금 나온다라고는 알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LTE 모델에서 5G로 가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기변을 하는 거기 때문에 5G 같은 경우는 기변을 해도 그 이제 번호 이동하는 것만큼의 혜택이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그렇게 기변으로 아마 상담을 끌고 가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게 오히려 더 고객님한테 더 좋으니까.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아직 약정 기간이 다 종료가 안 되신 상황이기 때문에 위약금도 아직 남아있는 상태신데 기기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이 위약금 같은 경우도 청구가 안 돼요. 다 이제 소멸이 되는 거고 재약정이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SK에서 SK 기기 변경으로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릴 거예요.
네.
5G 같은 경우는 요금제가 좀 달라요. 55,000원짜리부터 이제 75,000원, 89,000원 이런 식의 다양한 요금제들이 존재를 하는데 55,000원짜리 요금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제공 데이터량이 9기가에 9기가를 다 쓰면 1Mbps 속도 제어를 걸고 무제한으로 제공을 해요. 근데 손님은 데이터 사용량이 거의 한 달에 60기가에서 70기가 정도를 사용을 하시거든요.
네, 제가 동영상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네, 그리고 또 느려지면 답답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모델은 이제 중간 요 모델, 요 요금제로 추천을
네.
지금 보니까 LTE에서 5G로 넘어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5G 요금제를 써야 되잖아요?
네. 그쵸? 5G 써야죠.
그러면 LTE 요금제는 못 써요?
LTE 요금제로 쓸 수 있죠. 근데 조금 편법으로 해서 하는데 지금 LG랑 KT는 이제 조금 막혔다고 보면 돼요.
아, 5G에서 LTE로 넘어가는 게요?
SK만 나왔어. 그렇죠. SK만 가능한데 지금 SK 기변이잖아요.
네네네.
그렇다고 보니까 이제 바뀔 수는 있는데 이게 또 모르죠.
언제 바뀌어요? 아, 그건 또 모르는 거야?
그렇죠.
오늘 바뀔 수도 있고.
그렇죠. 언제 막힐지는 모르는데 이게 조금 이제 유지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
어차피 뭐 판매점에서 지원해준 지원금을 받고 선택약정이면 뭐 4개월, 공시지원금이면 6개월 이렇게 그 유지기간을 채우기 전에 바꾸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공시지원 같은 위약금이 나오니까.
네네네.
근데 그 유지기간 동안에 갑자기 SK에서 그걸 막아버리거나 바꾸면은 위약금을 물게 한다거나 하면은 못 바꾸는 거죠.
네. 아.
왜냐면은 바꾸고 싶어도 돈을 토해내야 되니까 그걸 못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LTE로는 그냥 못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해드려요.
그러면은 이거 할부 원금이나 이런 기기값은 어떻게 돼요?
S20 5G 같은 경우는 원래 출고 가격은 124만 8,500원이에요.
비싸네요.
지금 공시지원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님이 스탠다드 요금제를 사용을 하세요.
네.
근데 스탠다드 요금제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렸을 때 공시지원금이 38만원이 나와요. 그러면 소비자가 부담하는 할부 원금은 86만 8,500원이 되세요.
네.
저희가 이제 기본 통신사에서 제공해주는 할인을 우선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86만 8,500원이 나오시고 할부 약정 전부 다 24개월 기준이에요.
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할부 24개월, 약정 24개월인데 소비자가 부담하는 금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11만 3,450원이 나와요.
음,
근데 요거를 제가 요금 할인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요금 할인으로 선택을 해보면 기계 할인은 없어져요. 대신 2년 동안 할인받는 요금 할인 금액이 나오잖아요.
네.
요금 할인 금액이 45만 원이에요.
아까보다 네.
공시 할인 받는 것보다 좀 더 크죠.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그러면 부가세 포함해서 11만 1,520원이 나오세요.
네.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서 이제 요금을 줄이는 방법들이 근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시는 게 제휴카드. 손님이 제휴카드가 들어가신다고 하면
저 삼성카드나 현대카드, 많이 쓰는 편이에요.
현대카드. 그럼 삼성카드 같은 경우는 이 카드사별로 좀 편차액도 다 있어요. 네. 삼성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혜택이 좀 좋은 게 어떻게 보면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인데 보통은 30만 원에 할인율이 14,000원에서 15,000원 차이로 가요. 40만 원에 17,000원 할인을 받으시면 한 달에 17,000원씩 할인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추가 요금에서. 그러면 이거를 기준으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소비자 아까 거의 11만 원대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93,460원으로 줄었어요.
확실히 다운이 많이
네. 이 금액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아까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제휴카드 자체가.
카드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단점은 없나요?
단점 같은 경우는 이게 그러니까 소비자들마다 이제 사용 패턴이 다 틀리잖아요. 근데 요 제휴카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이제 약간 일시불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손님이 사용하는 통신 요금도 실적에 반영이 되지만 할부 이런 거는 실적에 반영이 안 되세요. 그래서 내가 진짜 할부를 많이 사용하신다거나 그러면은 이 실적 맞추는 30만 원을 채우는데 좀 애로사항이 생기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제가 강요를 하는 건 아니에요. 소비자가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 가지 방안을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선택할 수 있는.
요거는 당장 선택을 하시는 거는 아니에요. 만약에 오늘 뭐 개통을 하시든 안 하시든 가셔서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카드 생활 패턴을 어떻게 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추후에 한 15일 안에만 이제 등록을 하면 할인을 쭉 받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카드 할인을 말씀해 주셨는데 뭐 카드사마다 다 있는 거예요?
네. 없는 데도 있을걸요? 근데 그게 월마다 좀 달라요. 월마다 그 카드사 프로모션마다 금액대도 달라지고 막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구매할 때 이제 확인을 해야 되죠.
아, 또, 음, 아, 아, 음?
내가 쓰는 카드가 어떤 프로모션이 있는지 그런 거 확인을 하고 카드를 제 이제 자동이체 신청하실 거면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네네네. 음, 음.
네.
신용카드를 쓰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겠네요.
네.
뭐, 혜택을 많이 받지 않고 있으면.
그쵸. 근데 이제 그쵸. 자기가 사용하는 카드가 뭐 혜택들이 지금 이거 받는 것보다 오히려 많다 하면 굳이 안 써도 되죠.
음, 네. 예, 예.
그걸 포기하면서까지 15,000원, 17,000원 이 정도로 할인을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내가 신용카드를 쓰는데 그만큼 혜택을 못 받는다 하시면 차라리 그냥 통신사 카드를 사용하셔가지고 15,000원이든 17,000원이든 할인을 받는 게 조금 편하지 않을까요?
네. 음, 현명한 거죠. 좀 여태껏 또 통신비를 줄일 수가 있는 거니까.
그쵸. 현명한 거죠. 그쵸. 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지금 또 보면은 가족분들이 결합 할인을 또 받고 계세요.
네, 결합 할인 받고 있어요.
SK에서. 네. 지금 보면 3인 결합을 해서 온가족 플랜이라는 SK 상품으로 결합 할인을 받고 계신데 굉장히 잘 쓰고 계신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것도 또 모르는 분들은 많이 놓치고 사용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결합 할인 받는 부분이 꽤 크네요.
네, 이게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 또 조회하는 거에서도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조회하는 이유는 특별한 건 없어요. 진짜 손님한테 통신비 절감을 저희가 좀 많이 도와드리기 위해선 저희가 고객님이 어떻게 쓰고 계신지 잘 확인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확인해서 저 결합 할인을 넣어드리는 거고, 항상 휴대폰하고 인터넷하고는 결합을 하셔서 손님처럼 잘 사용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가족분들 같은 경우도 이게 다른 데로 저희도 요즘은 항상 추천을 드리지만 가족끼리는 한 통신사로 뭉치는 게 좋고, 인터넷 같은 경우도 같이 뭉쳐서 결합 할인 혜택.
음.
왜냐면 요즘에 SK, KT, LG 모든 상품들이 다 비슷해요.
결합 할인을 받고 있대요.
네.
이게 통신사마다 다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통신사마다 그럼 결합 할인 금액이 다 똑같아요?
다르죠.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근데 SK나 뭐 SK나 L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성원들의 회선수마다 조금씩 금액대가 달라져요.
네. 아, 회선수.
두 명이 묶였을 때, 세 명이 묶였을 때, 뭐 네 명이 묶였을 때, 다섯 명이 묶였을 때마다 금액이 점점 올라가는 반면에 KT 같은 경우에는 기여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네. 음? 음. 기여도?
그렇죠. 내가 이 KT 결합에서 결합 기여도라 그러죠.
네.
내가 높은 요금제를 쓰면 할인율이 더, 그렇죠.
아, 더 많이 되는 거예요?
낮은 요금제를 쓰면 더 낮아지고 할인율이 이제 가족들 구성원들보다 뭐 얘가 3,000원 받을 때 나는 무제한 쓰니까 뭐 8,000원, 뭐 많게는 10,000원까지도 그렇게 대신 낮은 요금제 쓰는 사람은 별로 못 받는 거죠.
아, 응, 응, 응. 어, 우와. 음. 네, 네, 네. 근데 가족 토탈적으로 보면은,
그쵸. 토탈로 보면은 뭐 다 똑같이 받는 거니까 뭐 그쵸.
그쵸? 결합 할인을 받으면은 핸드폰만 통신사 같으면 돼요? 아니면 집 인터넷 TV도 통신사 같아야 돼요?
결합 상품이라고 하는 거는 유선도 같이 묶여야 되는 거죠.
네.
인터넷 TV, 휴대폰 같이 묶여야지 핸드폰도 이제 할인이 들어가고 인터넷에서도 또 할인이 들어가고 유선 상품에서 그렇죠.
아, 그게 결합. 응, 응. 따로따로 할인이 들어가는 거네요?
유선 상품에서도 할인, 핸드폰에서도 할인.
음.
그래서 같이 결합을 묶는 걸 많이 추천하는 거죠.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나요?
아, 네, 그럼요. 이제 이거는 기본적으로 통신사에서 제공을 해주는 혜택, 그리고 저희 대리점에서 추가로 손님한테 할인 금액을 넣어드릴 거예요. 순전하게 진짜 기계 가격 절감이 많이 되시는 부분인데, 이거는 아시겠지만 뭐 모델마다 좀 상이한 경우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유동적으로 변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원래 기변이 5G가 예전에 LTE 같은 경우는 기기 변경을 한다고 하면 같은 통신사에서 같은 통신사로 기기 변경을 하면 할인 혜택이 진짜 없었어요.
맞아요.
네, 손님도 잘 아시겠지만 진짜 할인도 적고 무조건 다 통신사 이동하세요. 아니면 뭐 어디 새 번호 받고 신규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5G의 또 장점이 기기 변경을 할 때도 할인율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추가로 할인해드릴 수 있는 부분도 일반 예전 LTE 모델 기변하고는 그 갭 차이가 좀 커서 할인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시거든요. 여기서 저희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이 이 정도까지 저희가 추가 할인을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금제보다 실질적으로 더 싸게 쓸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내가 뭐 10만 원 얼마씩 나오던 거를 이렇게 조금 별거 아닌 부분인데 조금만 신경 써서 챙기시면은 진짜 내 통신 요금이 절반 이상 줄어드는 경우도 생겨요. 근데 손님은 다행히도 결합도 잘 받고 계시고 이제 카드 같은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은 통신비 절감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추가 할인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혹시 그 추가 할인이라는 게 판매점 지원금을 말하는 거겠죠?
네. 그쵸, 그렇죠.
그럼 판매점이랑 뭐 대리점이랑 지원금이 뭐 같은가요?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가를 주고 사신다고 보면 돼요.
아, 거긴 지원금 없어요?
그렇죠. 지원금이라는 개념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지원금이 얼마 들어가니 뭐니 얼마큼 대부분 불법 보조금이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그런 거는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넣어줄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지원금 받고 하시는 거는 대부분 판매점들만 조금 지원금이 불법 보조금 같은 지원금들이 조금씩 들어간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성지 이런 데 찾아도 성지 같은 데가 대리점인 데는 없잖아요.
아, 맞네요. 맞네, 맞네.
성지 같은 데는 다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판매점들이 그쪽에서 이제 많이 지원금을 해주면서 이제 성지라고 불리는 곳들이겠죠, 판매점이.
생각을 해보니까, 네.
이거 보니까 어때요? 어떠셨어요?
확실히 전문 상담사님과의 상담 영상을 보니까 이해도 빠르고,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모르는 거를 종호 씨한테 물어보니까 피드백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눈을 같이 보면서 이렇게 대답도 하고 질문도 받고 하니까 오히려 좀 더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조금 이해가 조금 빠르셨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예, 예.
네.
아, 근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많이 상담을 해주시지 않나요? 친절하게?
대부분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분들이 많아요. 정직한 이제 상담을 해주시는 상담사 분들이 몇몇 안 돼. 근데 솔직히 말하면 몇몇 안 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저희가 또 다른 또 재밌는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정직하고 올바르게 파는 상담사의 영상이었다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전문적인 악질 폰팔이들
아, 음, 음, 음. 어, 기대되는데요. <laughs>
영상을 한번 이제 찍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담사랑 똑같이 고객 입장으로 해서 만나서 사기꾼 대 고객 거의 아주 피 터지게 한번 싸울 것 같은데 네, 한번 다음 주에 올라갈 거니까 그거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 완전 기대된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저희 영상에 대해서 또 피드백 해주실 부분들이 많이 남았으면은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설정해 주시고요.
좋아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